오, 잡았어! 클로에 뭐하니? 아가, 클로에 졸리구나. 잠자기 전에 꼭 담요에서 꾹꾹이 하지요. 아이고 이뻐. 미간에 힘 빡 준 거. <laughs> 귀여워. 저 담요 이제 더워서 치워야 되는데 애들이 너무 좋아해서 못 치우겠어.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. 다 했어? 아가, 젬마, 벌레 잡다 기운 빠졌어? 응? 아니면 못 잡아서 속상해? 엄마가 그래서 재밌는 거 해줄게. 저기 가서 벌레 잡자 그래.
동물들이 매우 흥분할 수 있으며 심지어 스크린에 스크래치를 남길 수도 있으므로 액정 보호 필름을 사용하실 것을 권장합니다.
살짝 근데 혀 먹었는데?
그치? 오, 구르기 부렸다.
<laughs> 귀여워.
아직 우리 젬마 못 봤어. 아니, 젬마 해주려고 엄마가 그랬는데.
젬마가 소리가 들리는데 아직 못 봤어.
어, 아직 못 봤어. 젬마야. 젬마 자꾸 소리만 찾아. 그치. 그치가 봤어. 젬마 봤다. 아, 귀여워. 그치, 잡아봐.
마농이도 가고 싶어. 어이구, 우리 마농이 용감해졌어.
우와, 많이 발전했다.
<laughs> 대박이다 이거 진짜. 근데
애들만 쳐다봐도 재밌다. 나나갔어?
어머, 어머, 나나가 제일 용감하네.
어머, 어머. 서로 너무 커, 네가 잡아봐 이러는 것 같아.
다른 걸로 해볼까?
에버그린 컨텐츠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게임은 고양이 모두에게 훌륭한 게임입니다.
<laughs>
심지어 오리들에게도 말이죠. 게임을 시작하시려면 여러분의 애완동물이 플레이하게 될 기기를 선택.
어머. 마농아, 뒤에는 없어. 앞에서 찾아야 돼. 자꾸 뒤로 가버리지 걔가.
똑똑해.
또 잡았어. 잡고 싶어, 너무 잡고 싶어.
바꾸세요. 천배로. 이십오 년 캡슐 사이언스에 따라올 수 없는 생존율.
우리 클로에 파리 좋아하지요. 채터링도 했는데 파리 잡으려고. 애들 다 뒤에서 찾지.
스피커에서도 막 찾고 뒤에서도 찾고 이러네.
스피커만 보고 있는 애가 누구야? 오, 우리 마농이. 오, 잡았어! 그 와중에 스피커만 보고 있는 애는 누구야? 파리를 보라고. 오, 오, 오. 어우, 잘하네. 어우, 잘하네, 우리 마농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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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뒤에서 보니까 되게 귀엽다. 오.
아, 귀여워. 어, 이 루카 보고 긴장했어, 지금.
심기 불편한데?
가버려. 너무 하고 싶은데 루카가 와가지고 속상해. 루카, 하리 못 찾겠어? 아가, 하리 여기 있네. 여기 봐봐. 아가, 여기 봐봐. 여기 있네. 엄마가 해줄게. 한 번만 봐봐. 루카 여기 있잖아. 발. 발 여기 있다. 어이? 어이? 어이?
루카스는 청각이 예민한가 봐요.
그런가 봐. 스피커에만 잘 계속 관심이 나타나는 것 같아. 벌레 잡아 못 먹을 바에 사료나 먹자. 오독오독 씹어 드시네, 클로에.
A few inches later.
아이고, 잘하네. 어구구구구구. 어구구구. 어구, 세상에 너무 잘하는데? 엠버. 아이, 잘하네. 아구, 우리 지세리 잘하네. 부츠 탈 거야? 아이, 잘하네. 오구, 오구. 갑자기 급발진이야.